저는 보통 여자분들이 저보다 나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다이어트 캠프 이안입니다. 자, 오늘 할 운동은 골반 교정, 그리고 다리 교정, 그리고 한 가지 더 붙여서 우리가 스쿼트 할 때 스쿼트 하기 전에 스쿼트 자세를 더 안정적으로 만들기 위해서 꼭 해야 되는 스쿼트 이전의 워밍업 운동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골반이 많이 교정이 되고 골반이 많이 늘어나 있는 상태에서 스쿼트를 했을 때 좀 더 안정적인 자세가 나오기 때문에 오늘 운동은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요. 자, 먼저 운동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먼저 골반을 최대한 늘려주기 위해서, 골반의 유연성을 위해서 와이드 스쿼트. 자, 발은 조금 넓게 벌리시고, 자, 그대로 푹 앉아주세요. 자, 푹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자, 오늘 조금 천천히 갈게요. 셋, 넷, 다섯. 자, 밑으로 눌러서 골반을 최대한 늘린다는 느낌으로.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눌러서 최대한 늘렸다가 다시 일어납니다. 자, 그대로 팔 옆으로 벌리고, 자, 사이드 스쿼트. 자, 엉덩이 살짝 뒤로 밀면서 한 발만 굽혀서 눌렀다가 올라오세요. 준비, 시작. 하나, 후, 최대한 눌러, 둘, 늘리고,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오케이. 발 내리고 발 살짝 좁게. 자, 여기 매트 넓이보다 살짝 넓은 정도만. 자, 여기서 그대로 최대한 깔아앉아 보세요. 자, 최대한 밑으로 눌러놓고, 자, 몸도 안으로 집어넣고, 자, 최대한 골반이 늘어나는 느낌 나게 늘려놓고, 자, 그대로 바닥 터치했다가 앞으로 밀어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푹 누르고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누르면서 늘려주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 상태로 그대로 바닥 잡고 발 넓게. 자, 이 상태에서 뒤로 살짝 밀면 골반이 좀 당기겠죠. 자, 그대로 누워서 한 발 들어주고 다시 끝까지 밀어주고, 누워서 들어주고 일어나면서 엉덩이 뒤로 밀면서 일어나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어나면서 엉덩이 밀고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엉덩이 뒤로 살짝 밀어주고 둘, 셋, 넷, 다섯. 다시 일어나서 후 들이쉬고 후. 발은 조금 좁혀주시고, 자, 그대로 한쪽 무릎만 집어넣고 원위치. 자, 집어넣었다가 버티지 말고 푹 앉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누르고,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10개, 후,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손은 무릎에 기대도 돼. 일곱, 후, 여덟, 아홉, 10개. 자, 편하게 앉아주세요. 후, 들이쉬고, 후. 자, 그대로 무릎 좌우로 굴려주세요. 자, 손 떼고, 둘. 자, 무릎이 멀리 있으면 힘듭니다. 좀 가깝게 좁히세요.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천천히. 자, 완전히 바닥까지. 다섯, 바닥, 바닥, 여섯, 일곱, 여덟. 자, 상체는 정면 보고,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상체 정면. 일곱, 여덟, 아홉, 10개. 자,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해서, 자, 똑같습니다. 자, 좌우로 굴리는 건 똑같은데, 굴려서, 일어나세요. 앞으로 골반 한번 쭉 밀어주고, 다시 방향 바꿔서 앞으로 밀어주고. 준비, 시작. 일어나서 밀어주고, 다시 엉덩이 놓고 굴리면서 일어나서 밀어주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밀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들이쉬고 후. 자, 지금까지 했을 때 골반이 긴장도 되고 많이 유연해졌을 거예요. 자, 하나 더 가겠습니다. 자, 발은 조금 넓게, 그리고 발목도 살짝 뒤로 꺾어주시고, 자, 발목 눕히세요. 자, 그대로 앉았을 때, 자, 발 사이에 내 골반이 낀다는 느낌으로. 자, 아마 여자분들은 쉬울 수도 있는데 남자분들은 되게 힘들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자기 발목 잡아주시고, 자, 발목에서 손을 떼지 마세요. 자, 그대로 일어나면서 몸을 최대한 뒤집어 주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계속 하세요. 일곱, 여덟, 누워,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최대한 앞으로 밀어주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어우, 여기까지 하는데 꽤 힘들죠? 후. 들이쉬고 후. 자, 이번에는 한 발 앞으로 나와서, 자, 지금부터는 스트레칭 느낌에 가깝습니다. 한 발 앞으로 나와서 발을 최대한 늘려주시고, 자, 몸이 이렇게 틀어져 있으면 안 돼요. 정면 보고. 자, 틀어주고, 자, 정면 세워주고, 최대한 늘려주고, 엉덩이 밑에 늘려주고, 자, 한 손은 발 옆에 조금 멀리 여유있게 잡으세요. 자, 여기서 무릎 최대한 앞으로 밀어서 한 팔 들었다가 다시 잡으면서 밀어주고, 준비, 시작. 밀고, 들고, 잡고, 늘리고, 둘, 셋, 넷, 다섯, 강하게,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쭉 밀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자, 발 앞으로 쭉 밀어주시고, 자, 발 옆에 손 놓고, 자, 밀었다가 한 손 위로 들어주고 잡고 밀어주고. 준비 시작. 밀고 밀고 들고 잡고 뒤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밀어서 정지. 하나, 더, 둘, 셋, 넷, 다섯. 후. 자, 그대로 한 발 깊숙이 집어넣고 무릎은 살짝 옆으로 꺾어주세요. 자, 그대로 앞으로 후. 자, 엉덩이 최대한 힘 빼고 엉덩이 바닥에 붙여놓고 발 뻗어주고 후. 들이쉬고, 자, 엉덩이 골반에 힘 빼세요. 들이쉬고 후. 자, 그대로 한 팔 옆으로 최대한 가서 반대쪽 팔 겹쳐서 눌러주고, 반대쪽 와서 겹치고 눌러주고. 준비 시작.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최대한 바닥에 눌러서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자, 가슴이랑 무릎이랑 붙는다 생각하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반대쪽 발 뻗어서, 자, 무릎 집어넣고 후. 들이쉬고 후. 자, 접혀 있는 발 엉덩이가 최대한 바닥에 붙어 있어야 됩니다. 그대로 상체 눌러주고 들이쉬고 후. 최대한 힘 빼는데 집중하세요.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한 팔 옆으로 뻗어서 잡고 가슴 최대한 눌러주고, 반대쪽 와서 잡고 최대한 가슴 눌러주고. 준비 시작. 쭉 누르고 하나, 바닥에 붙어서 둘, 최대한 멀리, 셋, 최대한 멀리, 넷, 다섯. 자, 하면서 주의할 점. 자, 엉덩이는 최대한 바닥에 붙여놔야 돼요. 일곱, 여덟, 아홉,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후. 들이쉬고 후. 자, 마지막 동작. 자, 보통 양반다리 많이 하시죠. 자, 조금 바꿔서. 자, 최대한 깊숙이 집어넣고. 저는 보통 여자분들이 저보다 나을 거예요. 저는 남자라서 골반이 조금 더 뻣뻣한데 이런 형태로. 자, 그래서 자, 발이 너무 엉덩이 쪽에 안 붙어 있어도 됩니다. 최대한 조금 넓게 여유 있게 잡으시고, 자, 밑으로 눌러서 굴려주세요. 하나, 최대한 밑으로. 둘, 자, 제가 이 정도 한다고 이 정도가 적당하다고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조금 더 눌러주셔야 돼요. 네. 자, 최대한 눌러놓고, 다섯, 누르고, 여섯, 후, 일곱, 양쪽 엉덩이가 바닥에 붙인다고 생각하고 눌러주세요. 아홉, 후, 뱉으면서 최대한 눌러서 버티기. 둘, 셋, 넷, 후, 다섯. 일어나고 반대쪽. 자, 발은 살짝 넓게 잡아주시고. 자, 이쪽이 조금 낫네요. 아닌가? 자, 그대로 지그시 눌러서 이쪽 엉덩이 떠 있으면 안 돼요. 눌러주세요. 자, 눌러서. 자, 쭉. 자, 밑으로 눌러서 최대한 돌려주세요. 하나, 후, 둘, 누르고, 셋, 시원하죠? 쭉 눌러서 넷, 다섯, 후, 여섯, 일곱, 엉덩이 뜨지 마세요. 여덟, 아홉, 무게 더 누르고 마지막 눌러서 천천히 천천히 더 누르고 후, 들이쉬고 후.
자, 오늘은 골반의 유연성, 골반이 틀어진 사람들도 이렇게 좌우를 다 늘려놨다면 아마 골반의 밸런스가 많이 편해져 있을 겁니다. 자, 오늘은 골반 밸런스 맞추는 거, 그리고 다리가 조금 이쁘지 않게 휘어져 있는 사람들도 이런 식으로 운동을 많이 하시면 다리도 좀 많이 교정이 될 겁니다. 그리고 운동적으로 봤을 때 내가 스쿼트를 한다고 생각을 하면 보통 스쿼트 할 때 골반이 불안하면 이게 이렇게 이렇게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앉을 때 이렇게 좌우로 막 앉았다 일어나면서 흔들리는 사람들이 있는데, 아마 이렇게 운동을 다 하시고 나면 앉을 때 골반에 힘이 생겨 있기 때문에 좀 더 안정적으로 힘을 더 잘 쓸 수 있을 겁니다. 자, 골반이 목적인 사람, 다리 교정이 목적인 사람, 스쿼트를 더 잘하기 위해서 이제 필요한 사람들, 이 운동을 열심히 따라 하시면 훨씬 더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안의 다이어트 캠프였습니다. 자, 건강한 다이어트 화이팅!